응.
홍시가 스물일곱인가?
치즈 충전했는데 왜 안
아, 맞아. 나 스물일곱.
그치 그치.
들어오지?
그러면은 영주 언니는?
나, 나 스물, 나, 나 스물아홉.
아니 스물아홉?
태연이! 야!
왜 놀래, 얘들아?
야! 야, 태연아!
나 진짜.
휘미, 휘미, 휘미가! 뭐 할 게 있어, 근데?
한자쌤 히읗 이응.
안녕하세요. 음, 하이요. 저 이거 몇 년 전에 쿠팡에서 샀던 거예요. 쿠팡에서 산 개량 한복. 개량 한복 북북 찍기? 어, 일로와. 너 십 분 동안 만 원 못 가져갈 줄 알아라. 야! 이거 오만 원짜리야! <laughs> 뭘 준 거예요? 아니, 이거, 이거 내가.
오만 원이면 할 거라고?
아니, 당연히 안 하지! 씨발, 입고 있는데 어떻게 북북 찢어요? 아, 내가 무슨 뭐, 아이돌이야? 내가 무슨 뭐, 아티스트야? 어, 갑자기 퍼포먼스로 옷 찢어 발기게? <laughs> 안 해! 아, 안 해요. 아, 진짜.
오만 원 쌓이면 하는 거지?
아, 안 한다고. 아, 너나 해! 씨발, 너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나 그냥 북북 찢어! 어? 지금 그냥. 그냥 <laughs> 이렇게 찢어! 어? 아, 왜 자꾸 나한테 하래. 아, 진짜. 야, 하지마. 야, 취소해야겠다. <laughs> 아싸! 이천이백 원? 감사합니다. 아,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이미 정들었어. 내가 매년 잘 입어오던 옷이란 말이야. 아, 나 진짜 오늘 왜 이러지, 애들이? 어? 얘들아, 어? 조심해. 오늘 나 오늘 표동력 레벨 구십구, 구백구십구야. 응? <laughs> 아니, 뭐야. 예쁨 레벨은 천이면 만 원?
오늘 처음으로 리들샷 했.
어? 예쁨 레벨 천이면 만 원. 꺄! <laughs> 까, 씨발. 실패. 미션 실패. 음. 이제 알찬 내용만 얘기해주세요. 좀 의미 있고 유익하고 인생에 <laughs> 도움이 되는 그런 얘기 위주로 부탁합니다. 음.
홍시님 저 똥 먹고 싶어요.
닥치!
똥.
오늘 똥 이번 쌌는데 팬 고장나서 냄새가 안 빠지는데 이거 어떡함? 일단 문은 다 닫아놨음.
야, 일본인가 어디에 똥 싸기 전에 변기에다가 칙 하고 뿌리면은 그 변기 물 그 위쪽에 코팅이 돼가지고 냄새 안 나는 그런 제품이 있다던데.
크크니 똥 갈라 똥 갈라 똥 파워.
뭔지 아세요?
선생님, 그럼 지금 우리나라 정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런 거 한번 써봐. 응. 뭐야? 뭐, 뭐야? 정, 정국이요? 어? 응? 비티에스 정국이요?
이
똥 오줌 똥 오줌 히히 오줌 발사.
<laughs> <laughs> 아, 개꿀잼인데? 어? 개꿀잼인데? 응. 그래서 어제 그리고 아니 우리 어제 진짜 어제 진짜 웃겼던 거. 우리 아빠가 아, 내가 이제 방종하고 핸드폰 이제 카톡 같은 건가 한 번에 다 확인한단 말이에요. 근데 아빠가 카톡이 왔는데 용돈 달라고 나한테 카톡이 온 거야. 근데 그 전날인가 전전날에부터 계속 나한테 용돈 달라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 근데 용돈 달라고 하니까 더 약간 주기 싫은 거 알지? <laughs> 아 그냥 내가 그냥 주려고 했는데 원래 주려고 했는데 막 계속 용돈 달라 그러니까 뭔가 좀 어? 아이씨 어? 자꾸 달라 그러네?
진짜 집회한 거야?
<laughs> 어? 자꾸 달라 그러네? 어? 그거 막 갑자기 주기 싫네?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아니 근데 그래서 그거 먹고 그냥 결국 보내줬어요.
너 저 키울 때 포르쉐 삼 대 들어갔다고.
카카오페이로 카카오페이로 그 보내줬거든요, 용돈을. 보내주고 나니까 보내 내가 보내 아빠가 이제 새벽에 잠을 안 잔단 말이야. 한 다섯 시쯤이면 깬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내가 방종하고 씻으려고 잠깐 화장실, 우리 집 구조가 안방 있고 드레스룸 있고 그 안에 또 화장실 있는 그런 구조거든요. 화장실 두 개인데 근데 그쪽에 있는 안방에 있는 화장실에서 내가 렌즈를 빼야 돼가지고 이제 그 화, 안방으로 딱 들어갔는데 아빠가 깨있는 거야. 근데 아빠가 갑자기 나한테 내가 그 카카오 봉투 보내 송금하기 하면 송금했다고 알림 뜨잖아요. 근데 아빠가 홍시야 뭘, 뭘 보낸 거야? 이렇게 물어봐. 내가 아 진짜 알면서 모르는 척하는 게 너무 너무 열받아가지고 용돈 달라며 용돈 달라며 이게 이게 뭐야 이런데 야, 개 열받아가지고 용돈 달라며 아이 그냥 고마워서 그렇지 뭐 이렇게. 아 그래 잘 잘 쓰 잘 쓰셈 응? 이렇게 하고.
얼마드림?
얼마 비밀이야. 쉿. 비밀. 펭귄으로 나와서 말도 안 나오. 어! 아니 나 갑자기 그 얘기하니까 생각난 건데 저 이거 샀어요. 너무 귀여워서 저 이거 샀어요. 티에프티 배불뚝이 모자! <laughs> 아? <laughs> 티에프티 배불뚝이 모자예요. 귀엽지? <laughs>
스노우브라더스 가마키치 닮은 거 저 새끼가 있네.
내가 이거 나중에 쓰고 둥둥 짝 둥 짝 두둥 두둥 짝 이거 해줄게.
크크.
개방구 갈겨주마.
배불뚝이. 응? <laughs> 둥 짝 둥 두둥 짝.
봤냐 얘들아, 얘 돈 받아서 이런 거 산.
아니 그리고 그것도 보여줄까? 너무 짧게 잘라주셔가지고 너무 바보 같아 지금 앞머리가.
안 올리던 인스타도 올리고 정시 출근하고 내일 지구 멸망하냐.
아, 인스타도 한복 입은 거 아까워서 사진 찍어놓은 것 중에 좀 괜찮은 거, 괜찮게 나왔길래 그냥 올렸어요. 그래서 한번 올려봤어요. 어, 어때? 얘들아? 진짜 오랜만에 올렸거든. 한 일 년 만에 올린 것 같은데?
댓글에 육수 고로시 한번 해볼까요?
야야, 인스타는, 인스타는 생방송이랑 다르다고. 근데 그 다 사진을 찍고 나서 이제 딱 보는데 그 한복 입고 방송을 다 끝내고 나서 찍었더니 어, 화장이 그냥 다 떠가지고 얼굴 난리가 난 거야, 피부가.
인스타 새끼들은 이 척하지 말고 족가라 씨발년들아.
피부는 살짝 보정을 좀 했어요. 피부는 보정을 조금, 음, 음.
박홍씨 인스타 미친 육수 댓글 모음. 어레 더 이상 안 살아도 되겠다. 진짜 너무 귀여워서 깨물고 싶다. 뽀뽀 마렵대.
아, 진짜 그런 댓글이 있다고?
그냥 볼뽀뽀 쪼우르르 까꿍둥가두아 마렵대 그냥.
아, 말도 안 돼. 진짜 그런 댓글이 있었다고? 한번 보자. 인스타그램. 보자. 음.
다음부턴 인스타 올릴 때 뭐라도 한마디 적고 올려라.
<laughs> 진짜 있네?
아무 말 없이 올리니깐 진짜 국모병 같은데 이거 말기다 진짜.
<laughs> 아유, 진짜 있네? 어? 아유. <laughs> 야! 진짜. 아니, 이런 건 도대체 어디서 갖고 오는 거야? 너 진짜 참 신기하네, 이거. 내가 뭐 아이돌도 아니고. 어? 별론데?
진짜 시발 다 길로틴으로 대가리 깨물어주고 싶네.
아! 야, 야, 야! 얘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어? 이 녀석 왜 이렇게 화가 났어? 뭐가 별... 진정해라. 응? 볼뽀뽀 쪽 우르르 까꿍 둥가둥가 마렵네.
내 계정 보여서 뜨끔했으면 개추 크크.
어, 근데 요새는 카메라 화질, 이거 기본 카메라로 찍은 건데, 어우, 요새는 카메라 화질이 너무 좋아서, 그, 핸드폰 들고 있는 요게 눈에 비쳐서 보여. 아니요, 그냥 갤럭시로 찍었어요. 코 존나 커 보인다고. 아니, 그냥 코가 실제로 원래 커요. 죄송한데. <laughs> 코가, 코가 원래 큰 거예요. 얼굴 확대한 거 아니야. 나 그냥 원래 원래 셀카 찍을 때 다 이렇게 찍어. 다 이렇게 찍어요. 이것도 갤럭시, 이걸로, 이것도 기카.
사진 가로로.
아무튼, 인스타 사진 올렸으니까 알아서 좋아요 싹싹 눌러 놓으세요. 응? 아시겠어요? 저도 한번 인플루언서 해봐야겠다. 나도 이제, 어? 나도 한번 인플루언서 한번 해봐야겠다. 나도 이제 공구 이런 거 하고 이제. 우리, 어, 우리 홍봉이 분들 응?
조카
오늘은 다이어트 효소 요 아이 제가 우리 공장 실장님이랑 아 가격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시는데 제가 어 공장 실장님 쪼르고 쪼르고 쫄라서 겨우겨우 이 가격에 아 나는 돈 안 벌어도 된다.
여덟 시 이 분에 디코 들어가서 왜 늦게 왔냐고 화내보자.
우리 홍붕이 홍붕이님들 저렴한 가격에 응?
그럴 거면 운동 끝나고 운원 올리라고 하오.
저렴한 가격에 가져갈 수 있게만 해달라. 제가 얻는 거 없이 다 할인에 때려 박아서 이 가격에 응?
고해성사합니다. 저는 급한 설사를 참다 참다 겨우 화장실에 들어갔지만 너무 오래 참은 나머지 변기에 앉는 도중에 조절을 실패해 반 정도 변기에 실수를 해버리고 도망을 갔었습니다.
아 어쩌라고! <laughs> 아 어쩌라 아 어쩌라고요. <laughs> 아니 고해성사도 안 지금 고해성사 타임도 아닌데 그걸 왜 말하는데요? <laughs>
옛날에 역캠
채연이도 채연이도 자지. 채연이도 오늘
와 각자 표동력 만땅인 애들인데 기싸움 오지게 하겠네.
무슨 아, 아, 약 그 알맹이로 돼 있는 건데.
속보속보 개씹속보 박홍시만 빼고 다 처모임.
와! 어 씨발! 아 벌써 여덟 시네? 아 죄송해요. 아, 나 좆될 뻔했네.
잠깐만, 근데 여덟 시인데 왜 안 와? 이 사람들. 어? 왜 나랑 더미만 왔는데? 아, 안 되겠다, 언니들 진짜. 아, 진짜 지각 진짜. 진짜 안 되겠다, 이 언니들. 지금 어, 막내들이 제일 먼저 오고 어, 언니들 왜 이렇게 늦게 오냐고.
아, 여보세요?
언니!
어, <laughs> 어, 재현아.
여덟 시 일 분에 왔네?
음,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나?
잠깐만, 잠깐. 홍시 안 왔다, 홍시 안 왔다. 더, 더미,
아, 홍시 언니는 오기만 해, 일단.
오케이, 일단 내가 지가, 아니, 내가 꼴찌 아니라서.
응. 아, 꼴찌 아니면 뭐 된다 이런 거야?
어, 어. 나 방, 근데 나 방금 재현이 들어온 거 보고 바로 들어왔는데, 저, 어?
뭔 소리야! 난 아까 들어왔는데.
뭔 소리야? 왜? 더미 지각, 더미 지각. 심해덤 지각.
더미는 제일 먼저 왔어, 언니.
심해덤 지각.
대덤아 벌써 길 빨린 거 티 내지 말고.
박홍시 지각, 박홍시.
박홍시는 진짜 지각. 안, 아, 이 사람 뭐해? 아, 박홍시 지각!
아 죄송해요
아,
뭐하냐고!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지각.
아니 이거 제가 떠들다가 시간이 여덟 시가 된 줄 몰랐네.
누군 안 떠들고
지각, 지각.
아 죄송해요.
싶어, 지금?
지각 벌칙.
미쳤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
애교해야겠지.
미안해.
디코에 애들 와 있는 거 아니냐.
애교해야겠지.
아 봐줘 봐줘.
그래, 애, 애교
들어가자마자 첫
제발 봐줘.
봐줘, 이지랄.
듣고 가자. 애교 듣고 갈게.
응, 애교 듣고 가자.
아니 아니 무슨 소리야. 무슨 애교를 하는 거야. 어.
근데 여기서 왜 듀는 쏙 빠지지?
채연이 벌써 영규한테 일 분 늦었다고
아니 듀도 늦었어?
듀, 어, 듀도
봐주세요,
눈치 주는데 넌
늦었잖아.
봐주세요,
아,
언제 들어갈 거냐.
봐주세요.
응, 봐주세요.
주세요. 나 이제 홍시, 홍,
봐주세요. <laughs> 진짜 역겹다.
언니들, 언니들 나이 한 살 더 먹더니 이거 철판 까는 능력이 더 늘었네.
어, 어, 봐주세요.
야, 어, 재현아.
가, 이거 가, 가자.
내가 봤을 때 이 새끼는 방 시간 개념이 없음
우리가 이 나이 먹고 이걸 해야겠니? 어?
잠깐만, 채연이 몇 살이지?
이러니까 맨날 지각 쳐지.
언니, 나 스물여섯.
더미, 더미는
만으로는 스물넷. 더미도.
응.
홍시가 스물일곱인가?
치즈 충전했는데 왜 안
아, 맞아. 나 스물일곱.
그치 그치.
들어오지?
그러면은 영지 언니는?
나, 나 스물, 나, 나 스물아홉.
아니 스물아홉?
태연이! 야!
왜 놀래, 얘들아?
와, 술다 뚝뚝
<laughs>
야! 야, 태연아!
존나 아프네. 진짜 힘드노.
야, 좀 많이 먹긴 했지?
개 어질어질하네.
좀 많이 먹었지?
아니, 태연아. 너는 평생 어릴 것 같지? 어?
응?
음, 나는 평생 어릴 것
평생 어릴 것 같지?
돌아온다.
같은데.
어?
평생 이십 대일 것 같지? 어?
평생 이십 대일 것 같지? 어?
와, 이십구 살 처음 봐.
어?
야, 너, 야, 너 지금 얌얌이 데려온다, 나, 어? 어.
아니, 너무하네.
나이가 어떻게 스물아홉이야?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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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아. 너 진짜, 너, 너, 너 안 되겠다.
야,
어.
아니.
양자택이 극단적이야. 넌 너무 긴장하지 마라. 점괘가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다는 걸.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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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